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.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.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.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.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
서로 도우며 살아요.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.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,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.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. 아멘. 에덴 동산은 생명이 가득한 곳이에요. 땅에는 동물들이 뛰어놀고 하늘에는 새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물에는 물고기들이 가득했지요. 이곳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도 있었어요. 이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지요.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에 이름을 붙여주었어요. 하늘의 새들도 땅 위의 동물들도 물속의 물고기들에게도 모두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. 매일매일 아담은 에덴 동산을 생명력이 가득하게 돌보았고 하나님은 그런 아담을 보시며 참 기뻐하셨어요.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모든 일을 해 나가는 것을 보시고 아담과 함께할 사람을 만들기로 하셨어요. 서로 도우며 살기를 바라신 거예요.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 갈비뼈를 취하여 다른 사람을 만드셨어요. 그 사람을 보고 아담은 깜짝 놀라며 당신은 나와 같은 뼈, 나와 같은 살을 가졌군요. 이제 나는 남자이고 당신은 여자입니다.
이렇게 말했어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태어난 두 사람은 서로 도우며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더욱 풍성하게 가꾸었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서로서로 도우며 하나님의 창조 세상을 가꾸고 지켜나갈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들이에요. 그 사실을 잊지 말고 한 주간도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작은 것도 서로 도우며 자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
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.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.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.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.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